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도에 있는 부동산 다름입니다.
뭐 뚫려 있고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퍼스트월드에 있는 펜트하우스입니다.
위에 무슨 뭐
송도 209에 있는 퍼스트월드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멋진 단지입니다.
철거 구조가 있어서 떨어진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는 지금 97평이고요.
네.
3호 라인입니다. 층수는 61층이고요. 밖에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멀리 인천대교가 보이고요. 송도 109가 보입니다. 또 연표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인테리어를 굉장히 비싸게 주고 하신 집이라 지금 더 잘 돼서 더 큰 곳으로 가실 예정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clears throat> 남향으로 앞에 컨벤시아 전시장이 있고 오크도 포스코 인터내셔널 호텔이 보이고 지금 날씨가 많이 조금 흐리지만 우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송도 전체를 조망하실 수 있고 남향의 햇살을 쫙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발코니 공간을 보실 수 있고요. 이제 들어가 보실 곳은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모습이고요. 저 앞에 있는 붙박이장이 있고 저기는 수납 팬트리장입니다. 안방 욕실이고요. 욕조와 샤워부스, 양변기.
이쪽에는 이제 수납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엄청 많고 집이 굉장히 넓으니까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 쪽하고 방 쪽 보러 가겠습니다. 주방인데요. 주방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보이는 view도 이렇게 멋집니다. 우측은 현관 전실이고 이따 보도록 하고, 여기 공용 욕실입니다. 큰 안방을 보셨고 이제 방 3개 천천히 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멋진 조망은 그 다음 방은 이런 모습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펜트하우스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굉장히 집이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단층 펜트하우스로서 97평 굉장히 큰 집인데요. <laughs> 실제로 와서 보면 굉장히 더 좋은 모습에 푹 빠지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이제 별도 공간하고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대고 드레스룸, 이렇게 욕실이 총 3군데고요. 마지막 욕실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현관 전실을 보면서 이렇게 현관 전실 보면 현관 창고 크게 넓게 잘 돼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